내가 열심히 작업한 결과물이 복사 붙여넣기한 성의 없는 이모티콘으로 보이면 안 되잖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타이푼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모티콘 시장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림 실력과 이모티콘 상품성이 어떻게 관련이 있는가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모티콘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입니다. 이제 이모티콘에 도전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설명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 담길 구체적인 내용은 이모티콘 분석 방법, 이모티콘 컨셉 기초, 컨셉에 맞는 대사 만들기, 이모티콘 작업 툴 소개, 그리고 동작 표현 기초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이모티콘을 막 시작하는 여러분들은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는지, 그림은 어떻게 연습해야 하는지에 대한 감이 없으실 것 같아요. 아이디어는 갑자기 떠오르기도 하고 마인드맵 등을 통해서 구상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른 분이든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 분이든 이모티콘을 분석하는 법을 먼저 배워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기존에 출시된 이모티콘을 분석하고 어떻게 이모티콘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지를 이해해야 내 아이디어가 괜찮은 아이디어인지 판별할 수 있습니다. 이모티콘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존의 이모티콘을 많이 보셔야 합니다. 이모티콘 샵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신규 이모티콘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시되는 신규 이모티콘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인기 이모티콘으로 오면 일 위부터 어, 약 천 개 정도의 인기 이모티콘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스타일로 들어오면 어, 카카오에서 추천하는 많은 이모티콘들을 카테고리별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검색으로 들어오면 특정 이모티콘이나 특정 작가의 이모티콘을 검색할 수도 있고 지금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모티콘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모티콘을 보면서 어떤 이모티콘들이 현재 유행 중이고 연령대별로 어떤 이모티콘이 어필하고 있는지 또 어떤 이모티콘 카테고리가 있는지 잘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모티콘 분석에서 가장 큰 단위에서 확인해 보실 것은 캐릭터가 메인인가 어떤 컨셉이 메인인가 하는 것입니다. 캐릭터는 거의 대부분의 이모티콘에 포함되어 있지만 캐릭터를 사용한 이모티콘이라 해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로 캐릭터의 외모나 귀여운 행동을 메인으로 하는 이모티콘이 있고, 두 번째로 특정한 주제가 있고 그에 맞춰 캐릭터가 행동을 하는 이모티콘이 있습니다. 비유를 해볼게요. 어떤 연기를 하는 배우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를 비유하면 나 혼자 산다 같이 자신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일상 다큐 같은 느낌이고, 두 번째를 비유하면 어떤 캐릭터를 연기하는 장르 영화나 만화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모티콘을 분석하시면서 두 번째처럼 캐릭터가 어떤 컨셉 안에서 연기를 하는 이모티콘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 이모티콘의 제목을 잘 살펴보세요. 대부분 제목에 메인 컨셉을 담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전체 시안들을 살펴보면서 컨셉을 각 시안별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모티콘의 컨셉이 무엇인지에 대한 감이 조금씩 잡히실 거예요. 출시된 이모티콘의 컨셉을 분석하다 보면 기존에 출시된 이모티콘의 컨셉은 보이는데 나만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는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나만의 이모티콘 컨셉은 어떻게 잡을 수 있는가에 대한 훈련법을 말씀드릴게요. 훈련법이라고 표현했지만 실제 판매할 이모티콘의 컨셉을 잡기 위해 충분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이디어의 시작을 나로부터 시작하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모티콘 아이디어를 위해 엠비티아이를 추천드려보고 싶어요. 어, 대부분 자신의 엠비티아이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나의 엠비티아이 항목을 살펴보면서 장점과 단점을 어떻게 이모티콘의 컨셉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엠비티아이의 장점은 당연히 매력이 될 수 있고요. 단점도 매력으로 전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 기복이 심하다라는 단점이 있다면 단점으로만 해석하지 말고 감정의 전환이 빠르다라는 특성에 주목할 수 있고요. 게으르다라는 단점이 있다면 성격이 느긋하다라는 장점이나 특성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예시를 든 것이고 게으르다는 것은 느긋하다로 바꾸지 않더라도 그 자체로 이모티콘의 매력이 될 수 있어요. 단점도 이모티콘의 컨셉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장점과 단점의 포인트를 뽑았다면 이것들을 두세 가지 조합해보세요. 장점 하나에 단점 두 개여도 좋고 단점 하나에 장점 두 개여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제, 즉 임시 제목을 만들어 보세요. 땡땡은 까칠하지만 순수해. 네, 이런 식으로 제목을 뽑아봅니다. 어, 여기서 땡땡은 내 캐릭터의 이름이겠죠? 물론 이것은 임시 제목일 뿐이고 나중에 제안하기 전에 더 매력적인 제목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모티콘 컨셉 아이디어를 잡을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은 귀엽다, 착하다 등 단편적이고 막연한 느낌을 메인 컨셉으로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처음 이모티콘을 작업하는 분들이 캐릭터 디자인 및 캐릭터 동작 구성을 다른 이모티콘에 비해 경쟁력을 갖출 정도로 귀엽게 만들기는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귀엽다를 메인 컨셉으로 잡는다면 승인 확률은 낮아집니다. 어, 캐릭터가 이미 만들어졌다면 땡땡은 뭐뭐 하지만 귀엽다 혹은 뭐뭐 하면서 귀엽다 하는 식으로 귀엽다 외에 입체적인 설정을 만들어 보세요. 땡땡은 귀여워 하는 것과 땡땡은 게으르지만 귀여워 하는 것은 매력도의 차이가 분명히 발생합니다. 우리가 영화 같은 데서 캐릭터를 볼 때 한없이 착한 주인공 보다는 까칠하지만 속마음은 착한 주인공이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되잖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컨셉을 잡았다면 이러한 컨셉에 맞도록 스물네 개에서 서른두 개 대사 및 감정 표현을 만들어 보세요. 대사 및 감정 표현을 만드실 때 내가 잡은 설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화난다라는 감정 표현 하나만 보아도 화나, 빡쳐, 짜증나, 부들부들, 때려쳐, 혼나볼래, 확 그냥 등등 다양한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이처럼 대사를 만들 때 단순히 배고파, 화나, 안녕, 반가워 이런 식으로 다양한 표현을 열거하는 것이 아니라 컨셉과 잘 어울리는 대사로 변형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소심한 컨셉이라면 화난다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감정 기복이 심한 컨셉이라면 또 화난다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내가 잡은 컨셉과 잘 어울리는 대사로 스물네 개 혹은 서른두 개를 채워봅니다. 스물네 개에서 서른두 개를 말씀드린 이유는 스물네 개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서른두 개는 멈춰있는 이모티콘 제한을 위해 필요한 개수이기 때문입니다. 때론 내가 잡은 컨셉만으로 감정 표현을 다 채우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기본 감정 표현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세요. 기본 감정 표현이란 뭐 인사, 웃음, 먹기, 잠자기, 멍 때리기 등과 같이 대화에서 자주 쓰는 표현들을 말합니다. 어, 나중에 필요하다면 기본 감정 표현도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어때요? 이해가 잘 되시나요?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 분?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스물네 개에서 서른두 개 대사 표현이 완성됐다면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림은 스케치 단계, 디지털 작업 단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디지털 작업 단계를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모티콘을 작업할 수 있는 툴은 포토샵, 프로크리에이트, 클립 스튜디오, 애니메이트 이렇게 크게 네 종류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외에도 모션 효과나 텍스트 이모티콘 제작 등을 위해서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할 수도 있고 쓰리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도 있고 일러스트레이터도 있고 또 다른 프로그램도 있겠지만 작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표 툴은 저렇게 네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난 번거로운 게 싫고 직관적인 작업이 좋다. 네, 프로크리에이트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프로크리에이트는 아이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패드는 액정 타블렛과 같은 방식으로 동작하고요. 어, 굉장히 직관적이죠. 그래서 가장 직관적으로 쉽게 이모티콘 제작에 도전하시려면 아이패드와 프로크리에이트 조합을 추천드려요. 어, 이모티콘 작업도 되면서 사진 수정, 디자인 작업도 가능한 만능 툴이 좋다. 포토샵. 포토샵을 모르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굉장히 만능 툴입니다. 디지털 이미지 작업 방식으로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고요. 그만큼 다양하게 뭐 디자인 작업이나 출력 작업, 또 사진 수정, 네, 그리고 당연히 이모티콘 작업까지 만능으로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하나만 배워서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포토샵을 추천드립니다. 모션에 관심이 많다. 포토샵, 클립 스튜디오, 애니메이트. 프로크리에이트에서도 모션 작업이 가능하지만 조금 더 다양하게 모션 작업을 하고 싶다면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애니메이트는 모션을 다루는 전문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예전에 플래시로 더 알려져 있었던 프로그램이고요. 어, 벡터 드로잉 방식의 드로잉도 지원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초보자, 입문자 분들이 접근하시기에는 조금 복잡한 프로그램일 수 있어요. 인스타툰, 웹툰 작업까지 다양한 툰 작업에도 관심이 있다. 클립 스튜디오, 포토샵, 프로크리에이트. 클립 스튜디오는 원래 만화 제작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브러쉬, 만화적 효과들 네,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만화 작업에 관심이 있다면 클립 스튜디오를 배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포토샵과 프로크리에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내 용도에 맞게 다양한 세팅을 한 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모티콘만의 최적화된 툴 단 하나만 배우고 싶다. 클립 스튜디오, 포토샵, 프로크리에이트. 어떤 프로그램이든 나만의 세팅을 한다면 이모티콘만의 최적화된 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을 최소로 그리고 쉽게 수정하는 것이 좋다면 클립 스튜디오, 애니메이트 추천드립니다. 클립 스튜디오랑 애니메이트는 벡터 드로잉을 지원합니다. 이 벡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소개를 드릴 텐데요. 벡터 드로잉이란 비트맵 드로잉과는 달리 한번 그린 선을 쉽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벡터 드로잉을 지원하는 두 가지 프로그램을 추천드려요. 만약에 다른 이모티콘 작가님들이 이 분류를 보신다면 내 생각은 좀 다른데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툴에는 정답이 없고 어떤 툴을 얼만큼의 숙련도로 다룰 수 있는가, 그리고 얼마나 내 작업에 맞게 맞춤형으로 세팅해 놓았는가에 따라서 이런 구분을 뛰어넘을 정도로 툴의 효율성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나에게 맞는 작업 툴을 결정했다면 이제 스케치를 완성시켜 봅시다. 여기서 동작 스케치를 먼저 그리고 나서 캐릭터를 입힐 수도 있는데요. 어, 캐릭터를 먼저 만드는 것이 더 정석입니다. 캐릭터의 생김새에 따라서, 캐릭터의 디자인에 따라서 동작 표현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캐릭터는 먼저 정면의 형태로 외형적인 특징들을 잘 살려가면서 만드셔야 합니다. 캐릭터 만들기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더 설명드리기로 하고 동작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처음에 기본형으로 캐릭터를 그리시고 나면 감정 표현에 맞도록 다양한 동작 표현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데요. 그림을 잘 안 그려본 분들은 대부분 기본형에서 팔과 다리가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표현을 합니다. 만약 이렇게 될 경우 여러분들이 한 장 한 장 열심히 작업하셨다 하더라도 완성된 전체 세트의 퀄리티는 떨어져 보입니다. 내가 열심히 작업한 결과물이 복사 붙여넣기한 성의 없는 이모티콘으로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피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만든 캐릭터의 앞과 옆 두 가지와 서있기, 걷기, 뛰기, 앉기, 눕기 다섯 가지 동작을 최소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정도 표현은 가능해야 어느 정도 다양한 이모티콘 구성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만큼 만들어 보셨다면 디지털 작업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그려놓은 스케치를 아래 레이어에 깔아두고 외곽선의 두께를 정하고 한 장 한 장 그려서 완성해 나가면 됩니다. 그릴 때마다 캐릭터 비율이 계속 달라지는 분들은 이런 작업을 처음 하는 분들 대부분에게서 발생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캐릭터의 동작 표현을 할 때 기본형을 깔아두고 작업하면 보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의 효율성을 최대한 활용해 봅시다. 자, 여기까지 이모티콘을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분들을 위해 일, 이 편에 걸쳐서 이모티콘 시장에 대한 이해와 몇 가지 정보도 말씀드리고 대략적인 작업 프로세스도 알려드렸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나요? 앞으로도 이모티콘 제작과 관련한 영상 올라올 예정이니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